으로 제가 여러 번 아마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색깔은 조금씩 다 다릅니다. 오늘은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풀립니다. 믿으십니까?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풀립니다. 오늘 본문 보니까 풀어주리라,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풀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능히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것저것 모든 것이 막혀 있어서 그야말로 사면초가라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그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갖고 와도 기도하면 내가 풀어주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으십니까? 이런 분이 계셔서 얼마나 좋으십니까? 이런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계셔서 얼마나 좋으십니까? 첫째는 항상 기도하면 풀어주십니다. 항상 기도하면 풀어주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의한 재판관에 관한 비유를 말하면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하고, 항상 기도하고 밤낮 부르짖고, 불의한 재판관도 자기를 찾아와서 번거롭게 하니까 괴로워서 그 원한을 풀어주었습니다. 근데 좋으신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가 밤낮 항상 부르짖는 그 기도 들어주지 않겠습니까? 길을 지으신 그분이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이것을 알고 이 땅에 계실 때 밤낮 기도하셨잖아요. 기도가 습관이 될 만큼 기도하셨잖아요. 그래서 구속사역을 완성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 정말 이 말씀 그대로 항상 기도하고 밤낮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인생이 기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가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 되어야 돼요. 아무리 명절이라 할지라도 기도할 시간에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이 마음으로 나의 원한을 가지고 오세요. 나의 문제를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풀어주셨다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면 풀어주십니다. 일 절 하반절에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낙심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늘 관계를 맺기 때문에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까? 왜 하나님은 침묵하실까? 하나님은 왜 내 문제를, 문제 속에 있는 이 현장에 개입하지 아니하실까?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걸음이 당신을 그리 멀리 데려다 주는 것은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걸어가야 합니다. 한마디 말로 당신 자신을 다 설명하는 것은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말해야 합니다. 한 인치가 당신을 크게 자라게 하는 것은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자라야 합니다. 하나의 행동이 모든 것을 이루어 놓는 것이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행해야 합니다. 여기 하나 덧붙이고 싶습니다. 단 한 번의 기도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건 아니어도 당신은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응답이 더딜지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왜 응답이 더디십니까? 하나님이 지금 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응답에 걸맞는 환경을 조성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훈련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귀중한 인내를 지금 배우게 하십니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응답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 응답에 걸맞는 나의 모든 것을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그 응답을 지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는 모든 여러분들 낙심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원한 맺힌 기도를 하면 풀어주십니다. 과부가 원한 맺힌 기도를 했죠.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근데 불의한 재판관 또 번거롭게 하니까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불의한 재판관 또 이렇게 밤낮 번거롭게 하니까 그 원한을 풀어주셨는데 칠 절 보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마지막 결론 정점을 찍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따라합니다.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믿으십니까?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원한이 맺혀야 내 기도가 절실합니다. 어떻게 원한이 맺힙니까? 나는 할 수 없고 오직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한 맺히는 겁니다. 전설의 고향은 뭡니까? 전부 한 맺힌 억울한 것을 풀어달라고 하나님께 하는 게 아니라 인간에게 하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복수하는 겁니다. 어제 신문인가 보니까 중국의 아홉 살 때 아버지가 그 이웃 사람들에게 억울하게 수많은 칼에 찔려 죽는 모습을 보고서 그 사람이 도망을 가고 지금 스물일곱인가 되었는데 결코 그 원수를 찾아가지고 어디에 있다는 걸 알고 경찰서에 신고했어. 그 사람을 잡아 넣었다는 신문에 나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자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내 원한을 쏟아놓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너무 억울합니다. 너무 속상합니다. 인간에게 풀면 원망이 되고 불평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아뢰면 원망과 불평이 아니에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요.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수많은 분들을 보면서 내가 깨닫는 것은 자꾸 인간적으로 풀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원한 맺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줄 건데 저 왜 하나님께 못 나오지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게 믿음이 없는 거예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런 일을 얼마나 많이 당하고 경험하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원한 맺힌 기도를 하나님 앞에 쏟아놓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시간이 지나가 보니까 내 원한 맺힌 기도를 하나님이 다 들어주셨어요. 목회하면서 솔직히 어떻게 사람을 내 힘으로 바꾸겠습니까? 내 몸에 태어난 내 자녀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나의 디엔에이를 다 가지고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한 맺힌 기도를 해야 돼요. 원한 맺힌 기도. 이 원한이 맺혀져요, 저절로. 나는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제발 좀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이게 믿음이야. 이 원한이 맺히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을 수가 없어요. 기도 않을 수 없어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지난번에도 소개했지만 우리 금종고씨 전도사님과 우리 아이들 계속해서 대학을 가야 되는데 주일 계속 시험 쳤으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주일날 시험 쳐야 됩니까? 깨끗하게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원한 맺힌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그 해부터 토요일 검정고시가 시행되었잖아요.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주일에 한 번, 토요일에 한 번 그렇게 하는 거 아는데 어린이집도 마찬가지예요. 저렇게 잘 지어놔놓고 증원이 안 되니까 정말 속상하고, 그래서 저 이웃교회에 어린이집 안 내는 걸 인수해 왔죠. 다시 여기서 하다가 절로 좋은 데 이사 갔는데 여기 또 일찍 또 해야 됐잖아요. 얼마나 속상하고, 이거는 전적으로 집사람의 원한 맺힌 기도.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됩니까? 했을 때 이 사장이 똑같은 어린이집은 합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어린이집 밑에 일 층에 하다가 합쳐서 저곳에 같이 더 증원돼서 갔잖아요. 아직까지 다 증원할 수 있는데 아쉽긴 하지만 저는 이 찬송을 정말 시간이 없어서 부르지 못하겠지만 가슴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님께 아뢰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지금의 한이 맺힌 게 정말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정말 제대로 키워보고 싶고 제대로 예수의 제자로 살기를 소망하는데 그 모습이 안 보이니까, 마음은 있지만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자기의 마음 감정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저거 해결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하여 원한, 원한 맺힌 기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녀도 그렇잖아요. 뻔히 잘못하는 걸 아는데도 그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한 맺힌 기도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의 원한 맺힌 기도에 그 한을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꼬인 모든 것들을 다 풀어주시고 막힌 모든 걸 다 풀어주시고 생의 모든 문제를 다 풀어주시는 거예요. 풀어주실 수 있는 능력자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목회자도 자녀 키우는 거 쉽지 않아요. 나도 키워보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하물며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 키우는 게 얼마나 어렵겠어요. 네 번째로 믿음으로 기도하면 풀어주십니다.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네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참 믿음의 가치 소중함을 알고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인생의 모든 문제를 갖고 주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기도하면 주님이 그 문제를 풀어주겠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되겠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기도하면 걱정할 게 없고 두려워할 게 없고 그냥 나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이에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지금까지 배워왔어요. 특별히 기도하는 신앙을 너무 많이 기도 배워왔어요. 최근에 몇 년 동안 얼마나 혹독한 어려움과 시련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담임 목사 되고도 아들이 지금 설교를 못하고 있고, 그래서 목사님이 지금 새벽기도 뭐 하던 수요일 저녁에 대부분 설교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 시청을 통해서 계속 그 모든 설교가 다 올라옵니다. 정말 저 어른이 기도를 제대로 뚫었다. 저렇게 어려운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다 판단은 하나님께 있고 나는 저 기도하는 신앙을 배워야 되겠다. 저게 믿음이다. 그야말로 영양촌 사람을 저렇게 세계적인 사람으로 저렇게 큰 일을 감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정말 많은 말을 하는구나. 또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나도 고난 각오하자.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내게 어떤 고난이 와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겨내리라. 믿음으로 이겨내리라. 각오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는 고난이 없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생은 어차피 고요, 고. 고생할 고. 믿음으로 도전하고 그 고난을 이겨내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quitter, 포기하는 사람, 캠퍼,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 클라이머, 도전해서 극복해 나가는 사람. 믿음으로 우리는 도전해서 극복해 나가는 사람이에요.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십시오. 그 딸이 귀신이 들려 고생할 때 예수님을 향하여 나는 너 이방 여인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다.
개 취급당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은 내가 개 취급당해도 좋으니 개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했을 때 주님이 뭐라 했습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소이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말씀했습니다. 믿음을 칭찬했습니다. 백부장 하인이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 왔지요. 집에 같이 가자 했을 때 그 백부장은 내가 예수님이 우리 집에 들어온 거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했을 때 또 예수님 칭찬했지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도 사도들이 주께 여쭈되 우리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이 뭐라 말씀? 겨다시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지라 하여도 할 것이요 그것이 너에게 순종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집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정말 오늘 또 우리는 눈에는 보이는 게 없고 손에는 잡힌 것이 없고 귀에는 들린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믿읍시다. 제대로 믿읍시다. 말씀을 제대로 믿읍시다. 됩니다. 왜 안 돼? 왜 안 돼? 다 풀어집니다. 우리 인간은 나의 가지고 있는 문제를 풀 수 없지만 하나님은 너끈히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다 풀려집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교회의 문제, 이 나라의 민족의 문제도 다 풀려집니다. 기도하면 풀려집니다. 나의 간절한 소망은 대흥교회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이 기도를 뚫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 어떻게 잘 키울까 고민하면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만나게 해줘야 된다. 기도를 뚫어줘야 된다 하고 우리 교사들에게 강하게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초등교사들 어제 모을 것도 없지만 내가 모았어요. 우리 아이들 어릴 때부터 기도 훈련해야 된다. 기도를 뚫어주는 교사가 되어야 된다. 앞으로 중등부 고등부도 내가 이야기할 거예요. 부모님들 같이 해야 안 되겠습니까? 내가 아버지 좀 늦게 오면 보면 애들이 여기 와서 기도하는데 부모님은 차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뭐죠? 더 부모님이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신앙의 어느 분은 내가 이해해요. 모르니까. 아무쪼록 저는 소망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온갖 문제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내가 믿고 기도하면 그 모든 문제는 다 풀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주님이 반복해서 풀어주겠다고 연이어 이야기했잖아요. 불의한 재판관을 비유로 들면서도 너도 그렇게 기도해봐라, 원한 맺힌 기도해봐라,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주님 날아갈 때까지, 내 숨이 끊어질 때까지 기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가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내 사랑하는 주님이 없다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람은 아무리 좋아도요, 좋을 때 있지만 힘들 때가 있어요. 내 자신도 그렇고요. 심지어 내 사랑 아내마다 마찬가지예요. 자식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주님이 있어야 아내의 모든 관계도 잘 되고 주님이 있어야 내 자녀도 잘 되는 거지, 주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안 돼요. 사람은 그렇더라고요. 사람은 나 다 이해 못해. 나도 그분 다 이해 못하고. 이 인생이에요. 주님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목회도 주님이 계셔야 목회가 되는 거지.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하나님이 안 밀어주면 어떻게 목회가 되겠어요? 그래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음 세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 기도만 뚫어주면 됩니다. 성령님이 그 아이에게 만지십니다. 성령님이 만지십니다. 나는 그 비전을 갖고 지금 밀고 나가는 거예요. 온갖 우리 아이들 벌써 청소년 시절 되면 어려운 문제가 생기고 감정의 문제가 생기고 정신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나의 문제를 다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해결받을 수 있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오늘 명절에 또 우리 고향 가기도 하고 또 부모님 만나고 형제 만났는데 우리가 다 믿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일평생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 내 인생에 수없는 문제거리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기도로 풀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풀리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말씀해 주어서 풀어주겠다고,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겠다고. 하나님 내 인생의 문제를 기도하며 하나님이 풀어주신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아갈 때까지 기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인생에 수없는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기도로 풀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그 믿음 주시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주여 세 번 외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